뭐야, 삐패스가 삐패스 다운. B 하나인데 B 하나 지금 B 하나. 저 하나 저 하나. 패스 패스.
패스들. 아, 설대 갔다 설대 갔다 설대 갔다.
B설 있어.
아, 나 걸렸다. 짝건 나온다 짝건 나온다.
어.
나이스. 형
왼쪽이야.
이거 이거 B 하나 B 하나 B 하나.
삐백이야 삐백.
피 삼십이야.
어, 설할래? 나 자리 잡을게. 잠, 잠깐 B션 몰라?
스나 라이플? 돼지 캐릭터가 스나야 형.
어디지?
점프
방금 돼지.
어, 삐져.
삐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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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져.
삐져 라플.
비숍 라이플?
삐졌다. 얘 삐롱 같은데? 삐롱.
어스.
왼쪽 클리어? 왼쪽 클리어다.
아 씨발.
어디 어디요? 어디?
애쇼 애쇼.
어씨, 딱이 남았네. 어? 할만한데요?
형 신전 일 층도 있었어?
형 롱 왔다.
롱이 왔다고?
제발 맞다고 해줘.
목소리가 귀여운 게 맞는 것 같은데?
무슨 안 돼요? 아닌가 봐.
어, 피션 나왔다.
야, 삐져. 다운이야.
피션 하나 더, 피션 하나 더.
삐롱, 삐롱 없어.
됐다. 피션 하나 더, 피션 하나 더.
야, 우리 삐져 보나? 우리 삐져 보나?
피션, 피션 나왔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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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칠하니.
아,
피션 나온 거 없어.
우리 삐져. 야, 삐져 뛰었어. 이발.
하나야?
빠졌어, 빠졌어.
하나, 하나, 하나.
빠졌어, 빠졌어. 피션 빠졌어.
효심이 형이 묶어놨지 저기.
피션 빠졌어, 피션 빠졌어.
이러면 가뒀다. 우리 삐져빵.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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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바로 앞에. 삐롱, 삐롱, 삐롱. 나, 나 죽는다.
아, 와 삐져 라다리. 아
삐롱, 삐롱 잡아줘.
피션 왔다.
와우. 맞네, 맞네. 지훈이 형 맞아.
나 나가 여기까지 아래로.
발방 지른 거 같은데?
기억자 있어.
뭐야,
그래 망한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후가 안 보여.
정면 뭐 하나 있다. 정면 있다. 나이스. 라스트 정면이야. 라, 라스트 이거 정면이 A야 A A.
홀로 나온 거, 홀로 나온 거래.
아 진짜.
오케이.
아, 바로 아, 피.
삐꾸 다운.
형 하나 있어.
스나 나오겠다. 스나 나올 것 같아.
쇼쇼 바로 앞에.
아, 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설대 오른쪽. 설대 오른쪽.
사기, 사기 스나 하나, 사기 스나 하나.
아니야, 중통 아래에 있어. 중통 아래에 있어.
쪼세, 어. 쪼세 롱 스나였어요.
컨디 컨디.
스나 열어줄래?
컨디 다운이야.
나이스.
쇼필이라며.
사기, 사기, 사기. 사기.
야, 이 편 해봐. 질문.
Mission clear. Red team wins.
하나 더 있어. 왼쪽 왼쪽.
쇼딩, 쇼딩,
쇼딩 몰라. 쇼딩, 쇼딩, 쇼딩.
나이스.
그 이 단차라 이제 B구였거든? 이제 B구였었냐. 빨리 와, 빨리 와.
이 새끼 핵인데?
좋아요.
뭐? 할래?
오백만 원 있어?
섭외와. 섭외오고 정말 보내. 줄래야.
아이디가 저런데 목소리까지 저렇다? 백 퍼센트인데? 의심은 의심도 안 가지겠습니다.
하면 더. 아쇼.
하나 피 반 아래야.
쇼딩한 거 같은데.
쇼딩 몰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아니 아니 목소리랑 목소리랑 닉네임 병영.
털리냐?
야 핵쟁아 친추 거풀어. 내가 비제이니까 비제이 뭘 섭외해. 야. 전과자는 싹 다지요? 얘 아이스슈잖아. 너 아이 너 아이스슈야? 인년. <laughs> 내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와 쓰레기 새끼. 벌레 차단하고 하세요 형님들. 핵쟁이년 멘트 먼저 알아 핵쟁이년들. 문철빵 할래? 이 말부터 나와. 금액이 존나 커. 비제이 섭외 와봐. 오백만원. 오백만원도 없는 새끼야. 뭘 오백만원 씨발 니집 개 이름이가. 야, 장근이 티야 핵 얼마짜리 쓰는데 너? 팔백짜리 쓴다고? 야 너 디코 아이디 뭔데? 흑인아.
예.
피씨방이야?
예.
너 피씨방에서 얼로드를 쓴다고?
네.
써봐 지금.
와. 야, 너 왜 핵 아니라 했어 근데?
일부러 핵 아닌 척 하는 건데.
팔백만 원치 쓰는 거 맞아?
네.
너 몇 살인데?
저요 스물일곱이야.
와. 야, 근데 왜 안 보이냐? 디코라이브에? 너 월에 킨 거 아니야 방금?
이거,
근데 왜 화면 안 보여?
이거 아프리카 켜도 이거가 방송 송출에도 안 걸려요.
어.
그 만든 사람이 그렇게 만들었음.
영구제가 팔백만 원이라고?
네, 네,
야, 디코라이브 하자 했을 때 왜 하자고 했어? 아, 너 문체방 이거 어차피 안 보이니까 하자는 거지.
네,
야, 그 원격해도 안 나오냐, 흑이나?
네, 안, 안 걸려요.
원격해도 안 걸린다고?
네.
그럼 어떻게 잡아? 그럼 너가 쓰는 거는?
이거 원격이 들어오면 혼자 꺼짐.
어. 핵이 꺼진다고? 아니, 그럼 안에 파일이 있잖아.
파일이 안 보임.
파일이 사라진다고?
네.
야, 근데 핵 쓰는 사람 너도 좀 친분 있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네.
맞지? 걔네들 목소리가 딱 두 가지 부류거든? 개씹 찐따 목소리 있는데 그 목소리에 그리고 한 명은 존나 굵은 목소리, 어, 어, 에이쇼, 비쇼 이런 두 가지 목소리가 있는데 너는 그 둘 중에 하나여가지고 내가 바로 의심했거든.
네.
딱 핵이더라고. 야, 그 뭐 날라다닐 수도 있어 너?
네.
그 날라다니면 안 되지.
아니요, 이거 영정도 풀 수 있.
영정을 풀 수 있다고?
네. 어차피 박제돼 있어가지고.
아, 너 어차피 박제돼 있어?
네, 킥, 킥스나에. 네.
아, 킥형 유튜브에 박제돼 있어?
네.
알았어, 차단하고 갈게. 장급 이티야. 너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마. 쓰레기 새끼야. 저 핵쟁이에요라고 딱 이렇게 소문내고 다녀, 알겠지? 너 차단할 수 있게.
네.
너 근데 너 피씨방에서 그렇게 막 대놓고 핵 쓰면 막 뒤에 사람 없어?
그, 얼로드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얼로드 전용 피씨방이 있다고?
네.
사장님도 같이 쓴다고? 너 병원 가야겠다 근데.
<laughs> 하하하.
<laughs> 꺼져. <laughs>